예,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K하하입니다. 칠월 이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아, 오늘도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. 건강관리 신경 쓰셔서 건강한 일요일 보내십시오. 아, 오늘 영상은 아, 좀 신기한 영상입니다. 이 감자꽃이 이렇게 아, 폈습니다. 폈는데 이렇게 아, 감자 열매가 이렇게 또 달려 있습니다. 아, 신기하게도 원래 감자는 어, 어, 뿌리 식품인, 에, 식물인데 이렇게 감자가 <laughs> 이, 에, 줄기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아, 원래 이렇게 달려 있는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뭐, 아, 감자 키운 경험이 별로 없어서 원래 이 뿌리에 감자가 이게 주렁주렁 열리는 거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감자인지 열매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아, 달려 있습니다. 참. <laughs> 아침에 아, 이거 보고 아, 저 나름대로 신기하게 느껴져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예, 행복한 일요일 보내십시오. 건강한 일요일 보내십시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K하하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